예, 대표 요즘에 경매 무조건 다 100% 낙찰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무조건 100%는 아니고요. 지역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이게 이제 뭐 서울에 뭐 재개발 이슈나 재건축 이슈가 있다든가 이러면 100% 이상에서 감정가 100% 이상에서 낙찰을 받기도 하고, 또 인천이나 뭐 이런 쪽 가면 아무래도 좀 그런 데는 개발 이슈가 좀 없으니까 뭐 한 70, 60% 이렇게 해서 또 낙찰받기도 하고 다양하죠. 예, 그걸 일괄적으로 무조건 뭐 100% 이상에서 요즘에 입찰가가 이렇게 정해지니까 뭐 수익이 안 난다라고 생각하는 건 좀 잘못된 거예요. 실제 저희가 100%대에서 낙찰받은, 100% 이상에서 낙찰받은 물건을 하나의 예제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동부 2개 2016 타경 50331 아파트 경매 사건이에요. 여기가 이제 명일동입니다. 명일동 삼익그린 아파트 601동 308호인데 여기가 삼익그린 2차 아파트예요. 2차 아파트. 감정가 한번 볼까요? 감정가는 4억 6,600만 원이죠. 4억 6,600인데 첫 매각기일에 2016년도 10월 17일 첫 매각기일에 100%대 31명 입찰 참여했네요. 31명 입찰 참여를 했고 저희가 입찰 가격이 5억 2,400만 원 정도, 즉 감정가 대비 해서 한 5,800만 원을 저희가 업해서 썼잖아요. 업해서 썼는데 저희가 낙찰받은 시점이 2016년도 10월 17일 날이에요. 10월 17일. 그러면 국토부 들어가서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 삼익그린 2차 아파트잖아요. 2016년도고 이게 4사분기입니다. 4사분기. 이게 전용 면적으로 85제곱미터, 84.76제곱미터거든요. 그런데 2016년도 저희가 10월 달에 낙찰받았는데 여기 보시면 요게 계약일자가 2016년도 1월, 10월 1일, 3일, 5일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금액이 얼마예요? 대략 다 6억대 중후반 가격이죠. 그죠? 근데 감정가가 4억 6,600이에요. 근데 저희는 5억 2,400에 낙찰받았어요. 그러면 실제 거래된 것보다도 저희가 최소한 1억 2, 3천만 원은 더 싸게 샀다는 얘기죠. 감정가의 100%를 넘겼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보통 유튜버 중에 감정가 대비 뭐 100%가 넘어서 이게 수익이 안 나는 지역입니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이건 잘못된 거지. 정확한 지역 분석이 되고 입찰을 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100% 이상에서 입찰가를 써야 되는 물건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부분, 이 같은 경우는 왜 그렇게 나온 건가요?
주변에 여긴 고덕 1단지 이미 재건축을 했고 2, 3, 4, 5, 6, 7단지가 순차적으로 재건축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변 아파트 가격들을 다 끌어올렸죠. 그리고 이 삼익그린 2차 아파트 앞에는 배재고등학교가 있고요. 그 옆에는 그 한영 외고도 있어요. 외고도 있고 학군이 좋죠. 그 다음에 고덕역도 바로 앞에 인접해 있고, 그리고 주변의 개발사항도 맞물려 있고, 이 네 가지 조건을 다 갖췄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지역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저희가 입찰가, 즉 감정가의 100%를 넘겨서 입찰을 참여했던 거예요. 현재 가격이 한 10억대가 넘어가요. 호가는 약 10억 5천에서 8천 사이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주요 봤어야 되는 포인트가 그러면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던 포인트네요.
그러죠. 예. 부동산을 투자할 때 그 네 가지 조건이라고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위치, 교통, 학군, 주변의 개발사. 이 네 가지가 맞춰지면 보통 장기 투자 3, 4년 이상, 한 4, 5년 이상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근데 이 네 가지 조건 중에 어느 것도 맞는 게 하나도 없어. 맞춰주는 게. 그러면 가격이 싸야 돼. 특히 인천 지역 같은 경우, 수원 같은 경우, 이런 쪽은 가격이 싸야 된다고요. 그래야 저희가 입찰 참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마다 다른 거예요. 감정가 대비 몇 퍼센트의 낙찰이 되기 때문에 이건 수익이 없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게 더 맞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다른 물건 하나 보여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첫 매각기일과 감정평가했던 시점이 짧게는 6개월, 길게는 2년에서 3년 이렇게 갭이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물건, 저희가 낙찰받은 물건 중에 그런 게 있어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감정평가서가 좀 요번에는 잘못됐다.
아니요, 감정평가서가 잘못된 게 아니라 첫 매각 기일하고 감정평가를 했던 시점이 갭이 한 2년 정도 벌어진 물건이 있었어요. 동부 3개 2013 타경 5491 다세대 경매 사건인데 저희가 낙찰받은 시점이 한번 보세요. 2015년도 2월 2일 날 낙찰을 받았잖아요. 감정평가 금액은 2억 2,200만 원인데 여기에 20만 2천 원을 써서 저희가 단독으로 낙찰을 받은 거예요. 저희 수강생이 단독으로 낙찰을 받았는데 낙찰받은 시점은 2015년도 2월 2일 날인데 감정평가를 했던 시점은 2013년도 4월 16일이에요. 그러면 감정평가했던 시점이 2년 전이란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2년 전에 감정평가했던 그 물건이 현 시세의 가격을 반영했을까요? 반영 못했다는 얘기죠. 2년 동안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물건들은 당연히 100% 입찰 참여를 해야죠.
근데 지금 단독이네요.
예, 단독이에요. 보통의 경매를 하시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해요. 한번 100%에서는 입찰 참여자가 없을 거야. 한번 떨어지고 난 다음에 그때 내가 한번 물건을 조사하고 입찰 참여해야지. 근데 이거 역시 좀 생각이 잘못됐다라고 봐요. 주변에 먼저 가서 가격 대비 조사를 했을 때 시세가 감정가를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시세를 기준으로 해서 입찰가를 산정해야 되는 거예요. 감정가 대비해서 입찰가 산정하는 게 아니고.
거의 대부분이 이제 100%면은 안 들어가고 본다.
그렇죠. 예. 근데 조금 전에 그 삼익그린 2차도 저희가 100% 이상에서 입찰가를 썼잖아요. 그리고 이 물건도 100% 이상에서 입찰가를 썼다고요.
근데 수익은 훨씬 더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현장 가서 시세를 조사하고 시세 대비 내가 입찰가를 얼마를 쓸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낙찰을 받게 되면 시세대로 팔 생각하시면 안 돼. 그러면 안 팔려 잘. 시세가 아닌 시세보다 좀 낮은 금액으로, 즉 주변에 나와 있는 급매 가격보다도 조금 더 낮게 해서 처분하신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본을 빨리 회전시키는 걸 주 목적으로 생각하시고 입찰 참여하시면 문제 없을 거예요. 그래서 법원에서 이 감정평가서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 감정평가 같은 경우는 시세 반영을 물론 제대로 할 수도 있지만 제대로 못할 수도 있고 이렇게 시간상 갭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눈에 보이는 감정평가 금액인 거고 실제 눈에 보이지 않는, 즉 해당 부동산 소재지에 가서 가격 조사를 별도로 하셔야 돼. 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 금액이에요. 이건 내가 발품을 팔아서 가격을 조사한 거라고요. 나중에 이 주택을 처분할 때는 현재 시장에서 움직여지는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매겨지는 거니까 현장에 가서 경험치를 더 많이 쌓고 그리고 조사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 수익 부분이 결정이 됩니다.